겉모습만으로는 비장애인과 구분하기 어려운 발달장애인들이 상대적으로 성범죄에 더 많이 노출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발달장애인과 그 부모를 위한 성인권 교육이 강화되고 있는데요. 정작 비장애인이 장애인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은 여전히 부족합니다. 이병선 기자입니다.
온라인 화상회의 앱을 통해 모인 발달장애인들과 부모들이 강의에 열중합니다. 강사는 부모가 알고 있어야 할 발달장애인 성폭력 범죄의 특성을 상세히 설명합니다.
외모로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니 따라가면 안 돼 라고 말하면 안 되고요. 예, 도움을 절대 요청하지 않아라.
강의를 듣는 장애 당사자를 위해 사례를 쉽고 자세하게 풀어주기도 합니다.
그러니까 어떻게 하세요? 부모님 안 계십니다. 다음에 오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인터폰을 받지 마세요.
시작된 지 두 해째를 맞은 발달장애인과 부모들을 위한 성인권 교육은 성범죄에 노출되기 쉬운 발달장애인을 보호하기 위해 시작됐습니다. 특히 발달장애인 중에 지적장애인은 정신적으로 6살에 머물러 있어서 학교를 졸업하고는 관계가 고립되기 쉽고 이 때문에 친밀한 관계를 원하는 마음이 더 큽니다. 누군가 회유하면 쉽게 넘어가고 거부 의사도 명확하게 밝히지 못합니다. 이러다 보니 지난 2018년에 성폭력 피해 상담을 한 장애인 피해자 1,358명 가운데 지적장애인이 80%를 차지했습니다. 장애인 부모연대는 장애인 당사자나 장애인 가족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비장애인의 인식 제고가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.
그냥 딱 그 상황을 보고 비장애인들이 개입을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상시적인 이런 교육 활동이, 교육 같은 것들이 비장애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더 많이.
전문가들은 특히 수사나 재판 관련자가 장애를 이해하고 성인지 감수성을 높이기 위한 교육을 체계적으로 받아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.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.